자, 우승자 인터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아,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그, 네, 안녕하세요.
아, 예.
그, 이번에 KDAL 해설을 맡았던 Eloy라고 합니다. 일단 이서- 우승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그, 칸다님 우- 우승 소감에 대해서, 아니, 자기 팀 소개, 그리고 자기 소개와 우승 소감에 대해서 간단히 한번 말씀해 주세요.
제가, 뭐- 예, 예. 아, 네, 일단 저희는 원래 이제 기존 멤버들이 예전에 이제 포, 그 윙비트라는 팀에 제가 이제 오게 되면서 결성이 됐고요. 저희가 뭐 다른, 저는 이제 뭐 다른 분들 뭐 기억하시는 분 있을지 모르겠는데 뭐 소울풀이라는 아이디 쓰다가 이제 공부하러 간다고 거짓말하고 신분 세탁해서 이 팀에 와서 캐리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일- 어, 소개 감사드립니다. 어, 우승 소감에 대해서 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십- 있으십니까?
아, 저희가 일단 그, 그 전에 이 팀이랑 스크림을 했을 때 최근에 좀 많이 져가지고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이제 저희가 잘하는 거, 그러니까 일 경기는 또 제가 좀 멘탈이 흔들려서 좀 몇 번 죽고 그러다가 이제 이 경기 때 잘하는 픽해서 이겨서 팀원들한테 고맙네요.
네.
팀원들이 업어준 것 같아서.
음. 네, 실제로 이 경기가 상당히 재밌는 경기였죠. 그 하이 그라운드 방어가 어려운 상대임에도 불구하고 마지막에 그 정확한 판단으로 로샨 딱 가져가고 나서 한 번에 하이 그라운드 뚫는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어, 네.
네, 저희가, 예. 아, 제가 말하는 건가요? 네.
네네네.
아, 저희가 그 일단 일 차, 그러니까 한타를 두 번째 이겼을 때 저희가 이제 들어가지 말고 이거 샨 두 번째 두 번째 샨이 끝내자는 오더를 해서 저희가 이제 그것대로 했, 그러니까 가둬놓고 저희 파밍 한 다음에 샨 먹고 들어간 게 저도 주요했던 것 같네요.
네, 그 장면이 좋았고 특히 또 그 사이코 선수, 사이코란 아이디 쓰던 선수의 어둠 현자가 정말로 진공 복제벽 콤보를 환상으로 넣으면서 한타 때마다 멋진 모습 보여줬거든요. 그때마다 또 팀의 분위기도 많이 올라왔을 것 같은데 그때는 어땠나요? 얘기가.
아, 제가 티피 그 두 번째 싸움 같은 경우에 제가 티피를 미드로 탄 상황이라서 저는 빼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네네.
근데 이제 그 사이코 분 사이코님이 아 이거 된다고 하고 가서 진공 모아서 이기더라고요, 그냥.
네, 그때 그 흡혈막 한참 늦게 들어왔던 그 한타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 그러니까 뭐 되게 잘하는 것 같아요.
네. 이, 예, 그때 이미 사실 저도 보면서 놀랐던 게 흡혈마가 없이 네 명이서 싸웠는데 이미 한타가 정리가 된 상태에서 나중에 흡혈마가 들어와서 막 그런, 어, 뭐, 모습까지 나왔던 게 굉장히 인상적이었고요.
네.
개인적으로 여쭤보고 싶은 거가 이제 삼 경기가 정말로 드래프트 패턴 자, 그러니까 양 팀이 그리는 그림이 완전 달랐잖아요.
네.
일단 그 <clears throat> 상대 쪽이었던 론도벨 팀에서는 처음부터 루나쉐대 조합을 가져오면서 좀 게임을 길게 가져가면 이길 수 있는 조합을 가져왔는데 그것에 대해서 게임을 빨리 끝내기 위한 예지자 드로우레인저 조합을 가져오셨잖아요.
네.
근데 좀 드래프트에 대해서 여쭤보고 싶은 게 이런 식으로 처음에 밴 phase가 진행되면 상대가 당연히 그림자 악마를 첫 픽으로 가져갈 거라는 걸 알고 그렇게 열어주신 건가요?
아, 이게 저희가 그동안 론도벨이랑 스크림을 해보면서 이제 저희 쪽에 이제 닥시 리키가 이제 필살 픽이라고 치면은 이제 론도벨 같은 경우에는 외계 침략자가 좀 필살 픽이라서 일단 그거 막고 저희가 그 쉐데를 막을까 아니면은 페보를 막을까 고민을 많이 했어요.
네.
근데 그 페, 저희가 이제 페보를 내주게 되면은 저희가 항상 연습 때 페보에 대한 대처가 약간 미흡해서 그냥 페보를 자르고 나머지는 우리 하던 대로 해서 그 안 물리는 쪽으로 하면서 타워를 빨리 밀어내자 이렇게 해서 드로우를 뽑게 됐죠.
음. 음. 그리고 나서 또 드래프트가 진행이 될 때 상대 쪽에서 이제 어쨌든 론도벨 입장에서 anti-push를 해서 드로레인저 조합이 워낙에 뭐 이십 분, 이십오 분 내로 게임이 안 끝나면은 힘이 떨어지는 조합이다 보니까 anti-push를 하려고 또 고대 티탄을 뽑고 그런 결과가 있었는데, 아니, 그런 흐름이 있었는데 그러다가 갑자기 그, 그, 아, 생물 이름이 뭐지 기억이 안 나지?
셰핀이요?
뭐- 뭐지? 흑마, 흑마법사가 나왔잖아요.
네, 네, 네.
그거가 이제 좀 더 푸시 속도를 높이기 위해서 뽑은 픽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맞나요, 그게?
아, 어, 그 푸시 속도를 높이는 것도 이- 있긴 한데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이제 광역으로 스턴이 하나가 필요했어요, 저희가.
네네.
스턴이 하나가 필요했고 이제 드로우 같은 경우에는 한타를 들어가면 타워를 두드리는 포지션이라서 어쩔 수 없이 이제 물리 슬라드한테 물리게 되는데 이제 그거를 뒷라인에 흑마 공을 떨구면서 한번 세이브를 하고 다시 한, 정리해서 한타를 들어가자 이 생각으로 뽑은 거죠, 흑마는.
음, 네네. 그리고 마지막에 그 나왔던 사람, 그 채팅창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놀랐던 그 그림자 마귀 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약간 자신감의 발로인가요? 아니면 뭐 그냥 충분히 이걸로도 미드 이길 수 있다 뭐 그렇게 해서 뽑아달라고 해서 나온 픽인가요?
아, 미드 셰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진행을 하면서 이제 일, 이 픽에 저희가 이제 그 드렌이랑 아니 그 드로우 레인저랑 이제 오라클을 먹었을 때 저희가 미드를 처음에는 인보커를 생각했어요.
네네. 네네.
근데 인보커가 잘렸고, 아, 인보커 잘렸네? 그럼 스톰 하면 돼. 근데 스톰이 또 잘렸어요, 그 다음에.
네, 그쪽에서 약간 저격 픽식으로 딱딱 원하는 거를 잘라주는 모습이 나왔었죠.
네, 그래서 아, 이제는 못 뽑아야 되지 하, 하다가 저희, 저희가 이제 마지막으로 생각한 게 그 그 용기사거든요.
네네.
용기사인데 이제 저쪽에서 미드 팀버가 나와버려서 아, 용기사도 안 되겠다 해서 용기사, 그래서 저는, 저는 이제 drafter가 아니긴 한데 저는 이제 의견을 낼 때 이거 데프를 하자 했는데
네. 그쵸. 음.
데프를 싫어하더라고요. 그래서 데프가 아니고 그러면은 뭐 할래 하다가 이제 라인전을 이제 저희가 드로우 픽을 하면은 저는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두 라인은 무조건 이겨야 되거든요. 그래야 푸시 속도가 나오기 때문에.
네네. 그쵸.
그럼 네, 그래서 그러면은 이제 팀버랑 될 수 있는 게 뭐냐 하니까 이제 자기 셰핀으로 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이제 셰핀을 뽑게 됐죠.
음. 어, 지금까지 하신 말씀 들어보니까 뭐 드래프트가 <clears throat> 뭐 심리전이나 뭐 그려온 그림, 그려온 그림, 뭐 지금 당장에 바로 이 경기 때 워낙에 필살픽을 보여줬던 거에 대한 뭐 밴도 있었지만 지금 쭉 들어보니까 이전에 스크림 했던 것까지 다 종합이 된 드래프트가 나왔네요, 결국.
아, 예, 그렇죠. 일 경기 보시면은 이제 저희가 스, 일 경기 저희가 사 밴에 그 스밴을 했는데 상대가 스밴을 가져가는 게 솔직히 조합상으로 상관이 없는데 저기 미래 저희가 스크림을 질 때마다 저쪽에 스밴을 쥐고 있어서 저희가 스밴을 많이 밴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스크림에서 나온 경험으로 좀 밴 카드가 많이 쓰여진 것 같아요.
음, 어쨌든 굉장히 재밌는 경기 봤었고 마지막 삼 경기까지 진행됐으면 양쪽 다 그려온 그림이 한쪽은 빠른 푸시 조합, 한쪽은 안티 푸시 조합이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재밌는 경기가 나오지 않았을까 기대를 했지만 어쨌든 좀 아쉽게도 기권으로 끝나게 됐습니다. 뭐 앞으로의 다른 계획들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지금 바로 앞에 아니, 얼마 뒤에 있을 더블유에스지 이제 나가시잖아요.
네.
네, 뭐 그런 것들에 대한 뭐 계획이라든지 앞으로 계획 좀 한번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일단 저희가 지금 이제 사 번 포지션을 보고 있는 천유님이 이제 팀을 나가서 지금 턴어라운드, 턴어라운드로 가게 되셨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제 새로 이제 파코라는 분이 이제 저희 팀에 들어오게 되실 텐데, 이제 그래서 지금 당장 이제 포지션이 또 바뀔 거라서 이제 더블유에스지 코앞에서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그래도 다들 서로 이제 분위기, 분위기 되게 좋거든요.
음, 네네.
연습할 때 우리 팀이.
저 또 우승 한 번 했으면 분위기가 더 올라오기 마련이죠 또.
그래서 네, 그래서 이제 그 분위기 타서 가서 M, 저는 개인적으로 엠브이피 피닉스랑 일 경기 하고 싶네요.
어, 처음부터 아주 강력한 풍파를 만나서 이기면 좋고 혹시 지게 되더라도 또 그런 데서 그런 팀이랑 해서 지게 되면 뭔가 배우는 게 있잖아요.
그렇죠.
또 그런 거에서 좀 배우고 해서 좀 더 발전의 기회로 삼을 수도 있겠네요.
네, 이제 뭐 커뮤니티 같은데 보면은 이제 뭐 이제 뭐 다른 분, 뭐 일부 분들이겠지만 뭐 아, 프로가 아마추어 대회에 나오는 거에 상당히 부정적이신 분들 많잖아요. 뭐 알기스나 핫식스나 이런 팀의 경우는 또 나오고 하니까.
네,
근데 저는 이제 그런 팀들이랑 계속 해봐야 이제 전반적으로 아마추어 팀들 실력도 늘고
네.
해서 저는 이제 그 이런 기회가 좀 자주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 이렇게 이게 보통 해보면은 이제 저쪽은 프로라서 이제 다른 프로팀들이랑 경기하니까 저희가 또 붙자고 얘기 꺼내기가 좀 쉽지 않아서 이런 기회가 좀 저는 많았으면 좋겠네요.
네. 그쵸. 어떻게 보면은 얻을 수 없는 기회를 이런 기회로 얻게 돼가지고 더 높은 수준의 드래프트를 구경하는, 구경하고 좀 더 높은 수준의 플레이를 당해보는 것만으로도 어떤 아이디어가 좀 새로 생기게 되고 또 뭐 한타 구도라든지 그런 거에 대해서 또 많이 배우게 되잖아요. 그런 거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 것 같네요.
네.
저도 굉장히 동의하는 바고 그래서 이런 대회라든지 이런 게 계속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쪽입니다. 그래서 뭐 좋은 말씀 감사하고요.
네.
음, 앞으로 또 더블유에스지에서도 좋은 모습 보여주시길 또 응원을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그 지금 저기 원래 윙비트 있었지만 지금 훈련소에 계신 분 저랑 같이 해설했었거든요. 그 KDAL 초반부에.
아, 투로드님이요?
네, 그분한테도 한마디 해주시면 제가 나중에 전해드릴게요.
네네. 아, 그 투로드님 뭐 군대 생활 뭐 하고 있으실 텐데 님 나가고 제가 들어와서 우승했습니다. 윙비트의 수건을 풀었죠.
<laughs> 네, 그렇게 됐네요. <laughs> 네.
네, 우승해버렸네요.
어쨌든 팀 윙비트는 우승을 했으니까 뭐 트로드님도 훈련소에 있어서 이 소식은 모르겠지만 나중에 듣게 되면은 그래도 아, 윙비트가 우승했구나 하고 기뻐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요.
네, 그 꼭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네. 어쨌든지 간에 다시 한번 KDAL 우승 정말 축하드리고, 어, 그러면은 지금 제가 이 방송이 delay가 걸려 있어서 뭐 실시간으로 채팅방에 올라오는 질문들이나 그런 것들을 받아서 뭐 실시간 인터뷰를 진행하기 좀 어렵거든요. 나중에 그런 질문들은 뭐 커뮤니티 쪽으로 뭐 혹시 채팅창에 뭐 게- 경기 보셨던 분께서 뭐 올려주시면 혹시 답변 가능하신지 여쭤보고 싶은데.
아, 네. 아, 네, 그것도 가능하고 제가 지금 트위치 틀어놔서 지금 뭐, 뭐 궁금하신 거 있으면 지금도 가능하고, 네, 언제든지 네, 편하실, 편하실 때 말씀해 주시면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지금까지 인터뷰도 경기 이긴 것도 축하드리고 인터뷰도 정말 꽉 찬 내용으로 성실하게 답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인터뷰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고 인터뷰 감사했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예. 네, 이걸로 승자 인터뷰도 마치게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KDAL 모든 경기들이 어, KDAL 이번 시즌의 경기들은 다 끝나게 되었고 마지막 결승전까지 무사히 어, 전해드릴 수 있게 돼서 저는 굉장히 개인적으로 영광이라 생각하고 다른 것보다 이런 거 이런 대회를 준비해주신 우리 마이너스 나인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어, 글쎄 어떻게 마무리를 지어야 될지 조금 난감하긴 한데 <clears throat> 네, 그러면은 이제 KDAL <coughs> 그다음 아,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기침하더라. KDAL 중계는 여기까지고요. 어, <clears throat> KDAL 경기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뭐 따로 유튜브에 올리진 않았습니다. 뭐 따로 뭐 마이너스 나인님께서 허가해 주신 것도 아니고 해서 유튜브에 올리진 않았지만 일단 제 개인 채널 오시면은 경기들 다시 챙겨볼 수 있고, 이 결승전 경기 같은 경우에는 저도 굉장히 재밌게 봤고 했기 때문에 제가 나중에 결승전만 따로 추려서라도 뭐 유튜브에 올린다든지 마이너스 나인님께 허락을 구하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지 간에 우리나라 아마추어 리그 크달을 꾸준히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모두 감사의 말씀 전하고, 다시 한번 이 대회를 준비해주신 마이너스 나인님, 그리고 경기에 열심히 참여해주신 모든 어, 팀들과 도슬람님들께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저는 KDAL 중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 다음에 뭐 다른 대회 중계라든지 뭐 그런 걸로 다시 한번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방송을 시청해, 시청해주셔서